71년도 서울대학교 졸업식입니다.
나는 국민적 단합에 필요한 1차적 선행 조건이 개발에 대한 장기적인 안목과 인내라고 생각합니다. 성장과 발전은 근시안적이며 미봉적인 정책이나 알맹이 없는 번드레한 구호 남발로 얻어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피와 땀의 결정이며 인내를 전제로 한 꾸준한 노력의 대가임이 재인식되어야 하며 민족의 지성은 이러한 안목과 자세로 일시적이며 무책임한 문제 해결 방법을 단호히 배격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국민적 단합의 촉성에 요청되는 것은 수많은 시련 극복의 과정에서
그리고 박 대통령은 서울대학교 우수 졸업생 13명을 접견하고 이 사회의 주역이 될 이들에게 경륜과 이념을 갖추고 감정에 휩쓸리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